여러분은 지금 고품격 라이브 방송 최희유의 세금살롱 그 책 사세 그림책 사업 세금에 대해서 듣고 계십니다. 어, 오늘 할 책은 너무너무 유명한 바이블이죠. 바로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입니다. 이 책 안 읽어보신 분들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거의 타이탄의 도구급 아닌가요? 로버트 키요사키의 책입니다. 지금 이게 이십 주년 특별기념판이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이십 년 전의 이야기가 지금도 통용될까? 이제 그런 부분이 궁금하기도 했었고, 자, 그러면 이 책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이 부자 아빠와 가난한 아빠를 비교를 하면서 이 사람이 돈 버는 부분에 있어서는 부자 아빠를 따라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그 부자 아빠가 가르쳐준 내용을 여기에다가 집대성해서 담은 겁니다. 친아빠는 가난한 아빠였고 이제 유전적인 아버지인 거죠. 그리고 부자인 아빠는 자기 친구 마이크의 아버지예요. 어, 마이크의 아버지는 사업하시는 분이셨고요. 그리고 본인 아버지는 이제 굉장히 학문에 조예가 깊으신 그런 분이셨습니다. 근데 아빠 둘을 비교하면서 가치관 정립에 도움을 받은 거예요. 여기에서 어떤 얘기를 하는 게 너무 좋냐면, 아, 진짜 허를 찌르는 이야기인데, 부잣집에서 계속 부자가 나오고 가난한 집에서 자꾸 가난한 사람이 나오는 이유가 뭘까? 경제교육이 학교가 아닌 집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게 이십 년 전에 쓰여진 책인데요. 너무 뼈 때리는 얘기들이 가득해요. <laughs> 부잣집에서 부자 나고 의사집에서 의사 나고 가난한 집에서는 계속 가난이 대물린다는 이유가 경제교육 때문이다 라는 건데, 제가 다른 책 리뷰하면서도 계속 그런 얘기를 제가 했었어요. 학교에서는 경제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해요. 저도 학교 다닐 시절에 이렇게 하면 돈을 많이 버는데, 이렇게 하면 부자가 되는데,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학교에서 선생님한테 들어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는 오히려 돈 얘기하는 걸 좀 금기시하고 어, 돈이 전부가 아니다, 이런 이야기의 논조로 보통 선생님들이 말씀하시는 거를 제가 더 익숙하게 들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그걸 너무 덤덤하게 아무렇지도 않게 던져요. 요즘 책들은 이 얘기가 충격적일지 모르지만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푼다고 하면 이 책은 뭐 당연한 것처럼 이렇게 툭툭 던지는 <laughs> 그런 어투예요. 가난한 아빠는 그런 거 살 돈 없다 라는 말을 자주 한대요. 그런 거 살 돈 없다. 근데 부자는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가난한 아빠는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직장을 얻어야 한다라고 강조를 하는데, 부자 아빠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투자 대상을 찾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어우, 너무 다릅니다, 시각이. 그죠? 내가 부자가 될 수 없는 이유는 너희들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가난한 아빠는 이야기하는데, 부자 아빠는 내가 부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바로 너희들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한대요. 이건 진짜 와. 가난한 아빠는 돈은 늘 안전하게 관리하고 리스크는 피하는 게 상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부자 아빠는 리스크를 관리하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라고 합니다. 가난한 아빠는 몇 푼이라고 아끼려고 노력을 하고요. 부자 아빠는 몇 푼이라도 투자할 곳을 찾아야 된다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가장 핵심적인 비교는 뭐냐면 가난한 아빠는 나는 돈을 위해 일하지 않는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부자 아빠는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든다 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이야, 참 이렇게 다릅니다. 그죠? 그러니까 가난한 아빠는 리스크, 위험은 피해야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부자 아빠는 리스크를 피하지 말고 맞닥뜨리되 내가 그걸 관리해야 되는 대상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점이 시각이 완전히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놀랍습니다. 근데 로버트 키요사키는 이거를 아홉 살 때 깨달아요. 그 친구 아버지 밑으로 들어가서 아주 조금의 급여를 받다가 그 아버지랑 계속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사장님의 마인드셋 이거를 갖게 되는 겁니다. 좁게 보면 사장님이고 넓게 보면 부자의 마인드셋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쭉 이게 스토리텔링식으로 나와서 읽어보시면 되게 재밌다고 느끼실 거예요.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계속 들었던 생각이 나도 좀 어렸을 때 이런 얘기를 들었으면 좀 달랐을까? 이런 생각 많이 들었어요. 부자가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이 더 가난해지고 중산층이 빚에 억눌리는 이유 중 하나는 돈이라는 문제를 학교가 아닌 가정에서 가르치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대부분 부모로부터 돈에 대한 문제를 배운다. 그렇다면 가난한 부모들은 돈에 대해 무엇을 가르칠 수 있을까? 그들은 이렇게 말할 뿐이다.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가거라. 너무 제 얘긴데요. <laughs> 이런 집의 자녀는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고도 가난한 사람의 재정 계획과 사고방식을 갖게 될 수 있다. 배움은 아이가 어렸을 때 이루어진다. 슬프게도 학교에서는 돈에 대해 가르치지 않는다. 학교는 학문적 혹은 전문적 지식만 강조하고 금융 지식은 등한시한다. 이렇다 보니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한 은행가, 의사 혹은 회계사가 평생 동안 금전적으로 곤경을 겪을 수도 있다. 어, 우리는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요. 우리 이 세의 자녀들은 이렇게 되면 안 되겠다 좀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너무 사실적인 이야기입니다. 똑똑한 사람은 자기보다 더 똑똑한 사람을 고용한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근데 생각해보면 사장으로서 나보다 더 똑똑하고 나보다 더 나이가 많고 이런 것이 가능한가 쉽지 않습니다. 어, 나보다 똑똑한 사람을 고용하는 게 머리로는 맞는데 감정적으로 잘 안 되는 게 보통일 것 같아요. 어쩐지 음, 나를 위협할 것만 같고 그게 보통 뭐 본능이죠. 그거는. 전 본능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똑똑한 사람은 더 똑똑한 사람을 고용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자산과 부채 대차대조표나 손익계산서를 표현한 그림이 나오는데 그러면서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면요. 주택을 내가 큰 돈 주고 샀어요. 그럼 이건 자산이라고 보통 생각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뭐라 그러냐면 주택을 구매하면 그건 부채다라고 해요. 부채다. 이게 무슨 말이냐. 저는 집을 사면 그건 당연히 자산이라 생각하거든요. 세무사 피셜입니다. 집을 사면 그건 자산이죠. 근데 이 책에서는 주택이 부채라고 표현해요. 자, 이게 왜 그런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로버트 키요사키가 생각하는 자산과 부채의 개념이 회계상의 부채와 자산의 개념하고 완전히 달라요. 현금 흐름을 플러스로 만들어주는 걸 자산이라고 해요. 그리고 그게 진정한 자산의 의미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반대로 부채는요? 부채는 현금 흐름을 마이너스로 만들면 그건 부채다라는 표현을 해요. 주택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현금 흐름이 자꾸 들어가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보통 주택에 있어서는 살 때 취득세 들고 공인중개사 비용 들고요. 그리고 유지 수리비가 들고 주택 보유세가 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돈이 들어가는 존재라서 주택은 부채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생각하실 수 있어요. 집값이 올라서 팔면 플러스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책은 그러기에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거보다는 평소에 들어가는 현금 흐름 자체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주택은 부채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자, 그러면 로버트 키요사키가 생각하는 자산은 뭐냐? 자산은 고정적인 임대 수익, 로열티 수익, 이자 이런 것들입니다. 현금 흐름이 무조건 플러스로 생기는 그런 부분을 자산이라고 표현하고요. 그렇지 않고 돈이 들어가는 건 다 부채라고 해요. 굉장히 신선한 접근이죠. 다른 자기계발서에서도 그런 얘기 하지만 가장 우선시되어야 할 투자는 바로 나 자신인 것 같아요. 나 자신에게 제일 최우선의 투자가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다 됐다고 싶으면 그때 이제 다른 자산으로 이렇게 옮겨가는 거, 그게 현명하다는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어, 이 책을 읽으니까 어느 세계 각국이든지 세금에 대한 생각은 비슷하더라고요. 그 내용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당신의 성적표, 재무제표가 없으면 당신의 삶이 재정게임에서 어느 지점에 이르러 있는지 제대로 알 수 없다. 좋든 싫든 돈은 당신이 이 게임에서 얻은 점수를 말해준다. 재무제표가 곧 당신의 성적표인 셈이다. 은행은 당신이 삶의 재정 게임에서 얼마나 잘 점수를 얻고 있는지 파악하기 위해 손익계산서와 대차대조표 등의 재무제표를 제출하라고 요구한다. 회계를 모르고 부자 될 생각하지 마라. 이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제가 세무사로서 이 책을 읽었을 때 굉장히 흥미로웠던 부분이 음, 저는 세법을 배우면서 이렇게 세무사가 되고 그렇게 세법을 익힌 그런 입장에서 사장님들을 만나서 그걸 설명을 해주잖아요. 근데 이분은 철저하게 사업이나 투자를 하신 관점에서 세금을 바라보는 관점이 좀 다르구나 이렇게 느꼈는데 처음에 역사적으로 세금 자체를 딱 필요할 때만 걷었었대요. 옛날에는 영국 이런 데서 전쟁이 있을 때 우리가 이러이러해서 전쟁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필요하니까 세금 좀 걷겠다 이렇게 해서 단발적으로 예전에 걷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 보편화가 되면서 매년 걷는 걸로 바뀌었다는 거죠. 걷어보니까 이제 쓸만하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부자한테 세금을 더 내게 해야 된다는 개념이 생겼는데 그 개념을 중산층들이 굉장히 압도적으로 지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자들이 세금을 더 많이 내게 그런 구조가 됐는데 결국은 정부 입장에서는 이제 돈이 요만큼 들어오다가 이만큼 들어오니까 이거 돈을 걷어보니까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들죠. 이거를 이 책에서는 정부의 식탐이 늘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 씀씀이가 커지죠. 씀씀이가 커지고 더 걷어야 되겠다 싶어서 처음에는 부자들한테 많이 걷고 이러다가 이게 점점 점점 중산층까지 내려온 거죠. 그래서 결국은 아주 저소득 계층 빼고는 대부분 과세를 하게끔 지금 문화가 그렇게 되어 있는데 문제는 부자들은 여기에서 세금을 팍팍 줄인다는 거예요. 여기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책에 의하면 부자들은 세금을 별로 안 낸다라고 표현돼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얘기를 듣고 발끈하시는 사장님들 많이 계실 겁니다. 아니 내가 지금 세금을 얼마 내고 있는데 많이 벌어서 많이 안 낸다고 얘기하는 게 이게 말이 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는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면요. 부자들은 기업의 형태로 세금을 줄여요. 기업의 형태로 사업을 운영을 하면은 정부는 반드시 어떻게든 간에 중산층한테 이 낙수 효과를 보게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세금을 깎는 유인으로 어떤 걸 주냐면 일자리를 창출하게끔 합니다. 일자리를 창출하고 거래를 활성화하는 쪽으로 어느 나라든 그거는 다 공통적이에요. 그런 식으로 유도를 하다 보면 사람을 많이 뽑으면 세금을 깎아주고 뭔가 거래를 활성화시키고 투자를 많이 하면 그러면 또 세금을 깎아주고 이런 논리가 되죠. 근데 이걸 기업들은 회계사나 변호사, 똑똑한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고용해서 그걸 다 찾아 먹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부자들, 기업가들, 사업하시는 분들은 세금을 어떻게든 깎아내립니다. 그럼 결국은 누가 세금 내요? 결국은 중산층이 세금 내는 거다. 이런 얘기를 해요, 여기서. 그래서 참 여기서 뼈아픈 얘기를 하는데요. 기업을 소유한 부자는요. 일 번 돈을 번다. 이 번 돈을 쓴다. 삼 번 세금을 낸다. 이렇게 됩니다. 돈을 벌고 돈을 쓴 다음에 그걸 가지고 세금을 냅니다. 그런데 기업을 위해 일하는 직원들은 어떻게 되는지 들어보세요. 일 번 돈을 번다. 이 번 세금을 낸다. 삼 번 그 다음에 남는 돈으로 쓴다. 이 차이입니다. 사업하시는 분들, 기업가, 부자들은 일단 번 돈에서 다 쓰고 나서 남은 돈 가지고 세금 계산해서 내기 때문에 세금이 적을 수밖에 없죠. 근데 기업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은 번 돈에서 세금을 낸 나머지를 가지고 쓰려고 하니까 이 격차는 굉장히 더 많이 벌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참 이런 인사이트가 여실하게 나오는 책이라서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내가 사업을 할까 말까 생각했었었는데 라는 분이시라면 책을 탁 덮고 아, 나도 한번 시작해볼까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